저희 이어서 세 번째인 2차 전지 섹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에서 에코프로의 흐름이 아주 좋았죠. 정부가 추진하는 제2차 ESS 중앙계약시장 입찰을 앞두고 국내 배터리 선두주자인 삼성 SDI, LG엔솔, SK온 간의 수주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사는 이 세 가지 종목에 집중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입찰은 정부의 장기 에너지 계획에 따라서 오는 2038년까지 총 23기가와트 규모의 ESS를 구축하는 대형 프로젝트의 일환이고요. 특히나 이번 2차 공고는 2027년까지 육지와 제주에 ESS를 구축할 사업자를 선정하는 중요한 기회라고 합니다. ESS는 전력 생산이 많은 시간대에 남는 전력을 저장했다가 수요가 높은 시간대에 방출함으로써 전력 계통의 혼잡을 줄이고 운영 안정성을 높이는 핵심 설비입니다. ESS 시장의 성장은 곧 배터리 기업들의 미래 성장 동력과 직결되기 때문에 국내 3사는 이번 입찰을 놓칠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앞서 2023년 5월에 개설된 제1차 ESS 중앙계약 시장 입찰은 총 563메가와트 규모로 진행이 됐고 당시 1조 원 규모에 달하는 사업에서 삼성 SDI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했습니다. 삼성 SDI는 8개 사업지 중 6곳에 수주를 하면서 전체 물량의 76%를 확보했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은 전남 광양과 제주 표선 2곳을 따냈고 SK온은 아쉽게도 수주 실적을 내지 못했습니다. 1차 입찰 당시 LG엔솔과 SK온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를 내세웠던 반면에 삼성 SDI는 가격이 더 높은 각형 3원계 배터리를 국산화와 대량 생산을 통해서 단가를 크게 낮추는 가격 경쟁력으로 승부를 했습니다. LG엔솔은 1차 입찰의 경험을 바탕으로 전략을 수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중국에서 생산하던 ESS용 LFP 배터리의 생산 거점을 충북 오창으로 이전하는 파격적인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2027년부터 연간 약 1기가와트시 규모의 LFP 라인을 가동할 예정이고 이는 국내 산업기여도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LG엔솔의 LFP 배터리는 글로벌 안전인증기관인 UL솔루션의 UL9540A 기준을 충족하고 화재 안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셀 폭주 개시 온도가 3원계 배터리보다 60도에서 90도 높아서 화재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다고 하고요. 또 복잡한 소화 설비 없이도 온도를 낮출 수 있다는 점을 내세워서 비가격 지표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SK온 역시 2차 입찰을 대비해서 국내 LFP 생산 라인 구축을 추진 중입니다. 충남 서산 전기차용 배터리 공장의 일부 라인을 전환해서 ESS용 LFP 파우치 셀을 생산하고요. 이 물량을 2차 입찰에 공급할 방침입니다. SK온은 열 확산 방지나 폭발 방지 솔루션과 정밀한 배터리 진단 시스템을 핵심 안전기술로 내세우면서 시장에 재도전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이번 2차 입찰에서도 가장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 국산화 경쟁력을 비롯해서 각형 배터리의 구조적 화재 안전성을 강조하면서 수성에 나선다고 합니다. 삼성 SDI는 울산 공장에서 ESS용 각형 3원계 배터리를 생산하며 국내 소재 기업들과 협력해서 공급망 전반을 국산화했습니다. 이러한 국내 생산 인프라가 1차 입찰에서의 압도적인 성과를 뒷받침한 주요 요인이기도 했습니다. 삼성 SDI는 각형 3원계 배터리가 파우치형이나 LFP보다 에너지 밀도와 출력이 높아서 고성능 ESS에 적합하다는 점을 장점으로 내세웁니다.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비싼 3원계의 단점을 국산화를 통한 부품 원가 절감으로 상쇄하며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나 강화된 화재 안전성 지표에 대응해서 삼성 SDI는 ESS용 모듈 내부에 EDI 기술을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이 EDI 기술은 열폭주 발생 시에 소화약제를 직접 분사해서 열 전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또한 한국전기안전공사와 사고 예방 매뉴얼을 구축하는 등 ESS 생태계의 안전 강화에 주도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2차전지 종목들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미 1차 입찰에서 국내 생산 체계와 화재 안전성 기술이 검증됐고 여기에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삼성 SDI가 이번 2차 입찰에서도 다시 한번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 기사에서는 조심스럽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3사의 치열한 수주전은 ESS 시장의 성장과 기술 혁신을 가속화하는 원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